주면은 또 털을 기도 있었다는 것이 이 르호보암의 장점이기도 해요. 스스로 겸비하여 아, 하나님이 우리를 치신 것 맞습니다. 여호와는 의로우신 분입니다 하고 인정하더라는 거예요. 우리도 이런 자세가 필요하거든요. 우리도 잘못할 수 있잖아요. 실수할 수 있잖아요. 그때 하나님이 어떤 징계의 채찍을 뗄 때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합당하게 징계해 주시는 것, 하나님은 옳으신 분입니다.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도 틀린 일이 없습니다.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공의로우신 분이라 나의 잘못을 이렇게 따끔하게 지적해 주시고 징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 자세가 바로 겸비한 자세죠. 그죠? 스스로 겸비하여 역대하 7장 14절에도 스스로 겸비하여 너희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너희들이 죄를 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이 땅을 고친다는 말씀과도 연결되는 게 그죠? 겸비.